자, 드디어 돌아온 무기 리뷰 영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무기 리뷰, 네, 세트 리뷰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은 왼쪽 중간에 보시다시피 타이거 시그 셋을, 네, 시공이 셋을 가져왔습니다. 예, 와, 엄청나죠, 이거. 근데 제가 저번에 타이거 어그 세트는 아마 리뷰를 했을 거예요, SS급. 아, 그랬나? 안 했나 모르겠는데, 혹시 뭐 타이거 시공이를 이미 리뷰를 했으니까 뭐 다른 세트를 가지고 있다, SS급 뭐 타이거 다른 세트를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이메일로 리뷰 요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타이거 시공이, 영민님의 타이거 시공이를 써볼 건데요. 일단 와, 위력이 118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너무 사기예요. 원래 시공이 이 시그 550이 원래 정말 요즘, 네, 스페셜 솔저에서 가장 사기라고 불리는 총인데, 예, 뭐 장난 아니죠. 그리고 우타스 말할 것도 없어요. 네, 우타스는 원래 사기였고 근접무기 클룹. 그래서 정말 좋아요. 자, 옵션은 와, 연사 속도의 위력. 두말할 거 없네요. 진짜 너무 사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정말 사기 무기로 과연 찌훈이 실력이 감당이 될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급전 지금 다이아 3인데, 아, 플래티넘이군요. 플래티넘 3인데 여기서 한번 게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이렉트로 바로 갑니다. 자, 근데, 예, 등급전 매칭이 안 되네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신팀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팀전 가볼게요. 자, 상대 엄청나요. 지금 현재. 오! 오! 아니, 제가 오랜만이라, 오, 오케이. 야, 큰일 날 뻔했어. 오, 예, 잠만. 자, 강화탄 HP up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오랜만이어서 그런 건지, 어우, 야, 느낌이 조금, 그렇다. 느낌이 좀 그런데, 와우! 헛! 아, 잠깐만, 느낌 왜 이렇게, 이거, 감도가 빠른 느낌이지? 자, 다시 가볼게요. 야, 근데 상대가 좀 잘해요. 상대가 지금 못하는 팀이 아니에요. 우리 팀이 지금 말리고 있기 때문에, 예. 허허, 이게 안 나오네요. 저 밖에서. 상대가 밖에서 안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여러분 방어하는 게 가장 어렵거든요? 근데 이 총은 방어가 가능합니다. 와우. 자, 근데 이 정도면 엄청난 거예요. 지금 우리 팀이 이렇게 밀리고 있는 상태라고 하면 스페셜 솔져, 예, 왜 이래. 특성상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게임 자체가.
와우. 근데 5kill 4대 타고 있습니다. 제 실력으로. 야, 확실히 무기빨을 엄청 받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건 대단한 거야. 지금 상대가 지금 이렇게, 어이구. 지금 우리 팀 아무도 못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가는 순간 바로 죽거든요? 야, 근데 이 정도면 사실상 이거 안 나가야 되는데, <laughs> 안 나가야 되거든요? 어떻게 나가, 이거? 나가면 죽는데. 와, 나가자마자, 와, 야, 사기다. 야, 너무 사기인데? 이게 좀 진짜 저는 갖다 대기만 했거든요? 자, 6kill 6대. 아, 아깝고요. 자, 다음 판에 제대로, 예, 이번 판은, 네, 아까 전판에는 너무 실력이 쟁쟁한 사람들과 만났고, 이번 판에는 조금 밸런스 잡혀가지고 게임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자, 게임 잡혔는데, 아, 이거, 아, 또 상대 이렇게 만났네. 괜찮아, 한번 해보자. 내가 어찌 보면 이게 밸런스가 맞을 수도 있어요. 와우! 헐! 어이구, 야, 칼로 맞았는데 칼로 맞은 그 흔적이 없어. <laughs> 야, 그냥 근데 여러분, 정말 사기인 게, 전 무빙 안 쳤습니다. 예, 이렇게 하는데, <laughs> 자, 저 그냥 일자로 하고 있거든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너무 사기다. 아이고. 와우. 자, 저는 지금 점프 무빙을 이제 시작했어요. 와, 아, 야. <laughs> 아, 길막 당했네. 자. 아, 근데 제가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스페셜솔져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와, 딜 봐봐. 와. 와우, 헤드샷. 이야! 야! <laughs> 야, 근데 상대 되게 잘해. 거짓말 안 치고. 들어와! <laughs> 아, 까비. 와, 지금 저희 팀, <laughs> 네, 1kill 7대 하는 사람도 있고, 장난 아니거든요. 자, 이번에 좀 무빙을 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스치면 그냥 죽어요. 예, 그냥 죽습니다. 와우. 예? 아, 채팅 계속 써줘. 아, 채팅 진짜. 아, 괜찮아. 12kill 8대시에요. 아, 채팅이 지 혼자 계속 들어가지네요. 오, 깜짝아! 아! <laughs> 아, 근데 이번 판도 상대가 저렇게 잡혀가지고, 예, 상대 잘하거든요? 봐봐요, 얘네 잘해요. 이분들 잘하기 때문에. 예, 저는 솔직히 너무 오랜만이라 자신이 없어요, 게임에.
그렇지. 어우, 잘한다. 예. 다른 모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상대 잘하기 때문에. 오케이! 와. 자, 근데 무기빨을 받아서 15kill 11death를 했습니다. 와우. 정말 이게 지금, 네, 여러분, 진정한 무기빨을 보여주는 그런 거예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네. 예, 이런 게 무기빨이다라는 걸 보여드렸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한번 가볼게요. 와우! 와우! 와우야, 와우! 뭐야? 보석 썼나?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보석 쓰려고 했던 게 아닌데! 아니, 내 보석이 써졌어. 아니, 이게 제가 지금 터치가 너무 민감해서 그런 건지 자기 혼자 눌러줘요, 계속. 아, 주인님, 아, 주인분님, 아, 죄송합니다. 보석을 써버렸네요. <laughs> 저도 모르게. 와우! 와우! 역시! 와우! 역시! Let's go! 역시인데 스페셜 솔저는 무기가 일단 좋고 봐야 돼요. 예. 이런 샤충이도 실력 좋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어우야. 근데 요즘은 다 무기가 좋아요. 이 기본적으로 SS급을 뿌려주기 때문에 시작부터 자, 저 친구부터 경멸할게요. 그렇지. 무기 한번 갈아주고. 아! 와, 스치면 사망. 와, 스치면 사망. 와, 스치면 사망. 와. 자, 이게 진짜로 근데 제가 먼 거리에서 계속 쐈거든요? 이렇게 맞아 죽는 거면 진짜 스치면 사망이에요. 근데 지금 지고 있는 게 실화야? 내가 근데 어지간히 진짜 템이 좋긴 좋은가 보다. 오야, 상대 무빙지. 허야! 아유, 좋아요. 자, 상대 무빙도, 예, 먹게 들어가는. 그렇지! 야, 동점이야! 그렇지! 이겼다! 이거지. 그렇지! 와, 스치면 사망. 아! 야, 안 돼! 이걸 진다고? 데카님이 되게 잘하시네요. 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야, 이겼다! 이기고 있어! 죽지 마, 더 이상! 죽지 말라고, 임마! <laughs> 와, 동점! 이거를 동점해냅니다. 와. 야, 장난 아니다. 아, 근데 요즘 진짜, 요즘 사람들 너무 잘해. 자, 1대1 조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아, 나 1등인 줄 알았네. 어우, 4등이야, 근데? 아, 4등 아닌가? 아, 아니네요. 아, 난 또, 4등인 줄 알았네. 아, 1등인 줄 알았네. 아우, 제 어리버리. 아유, 죄송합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라런 고수님인데, 너무 죄송하네요. 자, 이런 양심 없는 무기를 들고 고수님을 해칠 순 없는데, 순한가? 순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이런 양심 없는 무기 들고 오면 진짜 열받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지나가는 누구? 하수다, 하수. 하수는 괜찮지. 이건 거의 울어요, 울어. 예, 울어요. 아, 진짜 너무 사기다. 야, 이건 진짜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무기? 물론 넥슨이겠지만. 너무 양심 없게 만들었어요. 고수다. 아이고, 죄송해지네, 또. 아이고, 죄송해지네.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양심이 없습니다, 이 무기는. 또 만났네. 아, 또 만났어. 아이고, 지호씨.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야, 진짜 너무 사기다. 아이고, 우리, 야, 근데 바로 고수가 되네. 네 판 했다고? 뭐야. 와. 아, 옛날이랑 좀 다르네. 옛날이랑은 조금 다르네. 1대1이 많이 죽었네요. 예, 게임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갖고. 야! 오, 야, 오! 오, 야! 오, 야! 와! 야, 이거조차도 이겼어요. 아, 또 만났어요. 똑같은 사람 지금 세 번째인데, 이 사람도 지금 울고 싶을 거예요. 저같이 양심 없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쵸, 지금 기방하죠? 예, 최후의 방법을 택한 거예요, 저분. 그쵸? <laughs> 자, 이건 최후의 방법을 택하신 겁니다. 이해해드려야죠. 아이고, 다시 올라가셨네? 진영이 바뀌었어요. 와우! <laughs> 자, 지금 깜짝 놀랐을 겁니다, 상대. 엣! 와! <laughs> 또 만났어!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분 막 채팅 쓰는 거 아니야, 나한테? 야, 이 양심 없는 놈아, 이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금. 자, 이번에는, 어디로 오실까? 오, 저기 있어요, 저기. 내려가는 거 봤습니다.
지금 못 찾았어요. 지금 찾았는데. <laughs> 자, 연속 4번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양심 없이 제가 또 이 총을 계속 들고 게임을 돌려가지고. 이 사람 내가 봤을 때 미션 깨는 것 같은데. 아이고, 또 라런님 만났네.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야, 진짜 양심이 없다. 자, 이거 한 판만 더 하고, 예. <laughs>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아, 너무 죄송해요. 오, 야, 초고수야! 야, 초고수야. 집중할 시간이다. 와우! 아, 그냥 가만히 계신 것 같은데. 와. 자, 여러분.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너무 사기예요. 일단 딜부터, 예, 크리티컬이 뜨면 일단 딜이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예, 한 대가 막히는데 딜이 뭐 2, 300이 나오니까 그냥 한 번에 녹아버립니다. 일단 그것도 그건데, 정말 와, 뭐라 해야 될까요? 이 명중률? 이게 너무 사기예요. 그냥 스치면 다 그냥 두들겨 맞으니까, 와, 이게 너무 사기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총이에요. 말 그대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냥 저격이 가능한, 라이플이라 보시면 됩니다. 정말 사기예요. 예, 아, 제가 더 이상 이걸 리뷰하다가는 제 양심이 그냥 털릴 것 같아가지고, 예, 이쯤 리뷰하고요. 자, 타이거 시공 SS급 세트는 정말로 미쳤습니다. 재미있게 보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쯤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찌빠.